안녕하세요. 벤츠투어 홍부장입니다. 오늘은 당일로 공주를 다녀오는 일정인데요. 공주에 가볼 만한 곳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공주로 가보시죠. 어르신 생일잔치가 있으셔서 그 때문에.
다녀오세요.
네, 네.
일찍 와서 고기 가서 같이 먹어요.
예, 알겠습니다. 여기서 저는 여기 공주 공산성하고 몇 군데 가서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공산성 앞에 왔는데요. 여기가 백제 역사 유적지구 중 한 곳인데, 여기가 2015년 얼마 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되었죠. 백제 역사지구가 있는 곳이 공주, 그 다음에 여기 부여, 그리고 익산, 이렇게 있고요. 공주에서 가장 대표적인 데가 공산성입니다. 공주에서 볼만한 곳이 공산성하고 무령왕릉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. 그 다음에 부여에 가시면은 부소산성, 그 다음에 나성, 그리고 정림사지, 능산리 고분군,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익산에 가게 되면 왕궁리 유적, 그리고 미륵사지, 이렇게 보시면 아마 백제 역사 유적지구는 거의 다 돌아보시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공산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공산성에 도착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여기 공산성에 올라가면 공주 시내를 다 내려다 볼 수 있거든요. 그 공산성이 예전에는 많이 허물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복원을 해놨습니다. 여기 공주에서 이제 가보실 만한 곳은 여기 공산성이 이제 가장 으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무령왕릉 거기가 있고, 그 다음에 공주에도 한옥마을이 있습니다. 한옥마을 거기는 이제 예약을 해서 투숙도 하실 수 있는 그런 숙박지로도 쓸 수 있는 그런 한옥마을이 있습니다. 공주에서 하룻밤 주무시고 부여 쪽에 이 백제 유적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공주 부여를 묶어서 1박 2일로 일정을 짜시는 것도 괜찮은 일정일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요 공산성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문화관광 해설사가 있어서 매시간 정시마다 해설사가 해설을 해드립니다. 여기 들어오시면 바로 첫 번째 입구에 여기 이렇게 활 쏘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화살 8발에 2,000원이네요. 이쪽은 공산성 이제 안쪽이고요. 여기를 뭐 둘러보시는 것도 괜찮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성을 따라서 이렇게 한 바퀴 도시는 거를 한번 추천드리는데요. 제가 성곽을 따라서 한번 올라가 가지고 공주 시내가 보이는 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공주 시내 쪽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길이가 2,660m, 2.6km가 좀 넘어요. 네, 백제 때는 흙으로 쌓았어요, 토성. 지금은 임진왜란 이후에 다시 쌓으면서 석성으로 바뀌었어요. 근데 문이 4개 있어요. 동서남북 문이 4개 있는데 여러분이 들어온 곳이 서쪽에 해당이 되고 저쪽에 동문 쪽에 가면 아직도 백제 때 토성이 남아있어요. 한 700m 이상 남아있어요. 그래서 백제 때 토성만 보러 오는 분들도 아주 많아요.
이렇게 성곽을 따라 걸으면서 이렇게 공주 시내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가운데 흐르는 강은 금강이고요. 여기서 보면 공주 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.
의자하고 올리면 되고 제가 조절을 맞춰. 저기 들어가자고.
또 정자가 하나 있네요.
저게 이제 민가가 있었고 많이
원래 우리나라 근데 이 홀이라는 거는 이제 발굴되면서 그게 다.
여기가 공주 송산리 고분군 무령왕릉에 지금 와 있습니다. 무령왕릉 입구에 이렇게 웅진백제 역사관이라고 얼마 전에 새로 지어서 여기 역사관도 관람을 하실 수 있고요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무령왕릉 앞에 도착했고요. 저 안쪽에 무령왕릉이 있습니다. 무령왕릉 가기 전에 여기 송산리 고분군 모형 전시관이라고요. 전시관이 있는데 지금은 공사 중이라서 문을 닫았고 5월 달부터 다시 개장한다고 합니다. 자, 무령왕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까 그 전시관을 이렇게 통과해서 이쪽 뒤쪽으로 나오는 문입니다. 그 안쪽에 예전에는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 안에 훼손될까봐 영구 보존하기 위해서 모형 전시관을 만들어 놓고 여기는 개방 안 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이 됐답니다. 여기가 무령왕릉입니다. 네, 저 위쪽에도 이렇게 고분들이 쭉 있네요. 여기까지 송산리 고분군과 무령왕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공주 한옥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한옥마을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. 지금 제가 여기 현위치 여기에 있는데 지금 요쪽은 한지 공방, 뭐 전통 찻집 이런 거를 체험할 수 있고요. 뭐 가운데 여기서 윷놀이도 할 수 있고 각종 뭐 이렇게 간단한 놀이 같은 걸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여러분들이 예약을 해서 한옥 체험을 할 수 있는 숙소들이 몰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저 위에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야외 바베큐장이 있고요.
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단체 숙박시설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식당들이 몰려 있고요. 자, 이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저 안쪽에 윷놀이도 할 수 있고, 뭐 고무신도 신고 고무신 던지기 뭐 이런 것도 놀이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쪽은 상점들이 몰려 있어서 기념품도 사실 수 있고 간단한 뭐 간식거리도 사실 수 있고, 그리고 여기서부터 쭉 이쪽은 다 숙박시설입니다. 한옥을 체험하시고 싶으면 여기 숙박시설을 예약을 해서 묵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 한옥마을 바로 옆에 저 뒤쪽으로 공주 국립박물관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박물관 쪽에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같이 붙어 있으니까 오셔서 한 번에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쪽이 식당들이 몰려있는 여기서 지나가시다가 여기서 뭐 식사하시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 공주의 당일치기로 오시게 되면 요렇게 공산성, 무령왕릉, 그 다음에 여기 공주 한옥마을, 그리고 바로 옆에 공주 박물관, 이렇게 관람을 하시고 가면 하루 정도 일정으로 다녀가시기에는 괜찮은 코스입니다. 자, 지금까지 공주를 당일치기로 돌아볼 수 있는 코스를 보여드렸는데요. 여기에 더해서 공주 시내를 좀 더 돌아보시면 훌륭한 하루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1박 2일이 가능하시다면 부여 쪽이나 전주 쪽을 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아니면 뭐 바다 보시는 걸 좋아한다든가 하시면 보령 쪽이나 군산, 새만금 쪽을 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2박 3일이 가능하시면은 뭐 공주, 부여, 익산, 군산, 새만금, 그리고 전주까지 이렇게 돌아보실 수 있고요. 아, 공주에 왔으니까 공주에 관련된 아재 개그 하나 하겠습니다.
저기 공주가 지나가네? 아닌가? 공주가 고향인가? 어색합니다. 자, 지금 저는 여기 오늘 모시고 온 손님들 어르신 생일잔치가 끝나면 다시 모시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